아보카도가 영양이 많은 과일이지만 보통 음식에 한식이든 일식이든 또 양식에 많이 쓰이는데요. 오늘은 그 좋은 아보카도를 이용하여 한 그릇 요리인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같이 만들어 보시죠.
아보카도는 종이에 싼 뒤 지퍼백에 담아 냉장 보관하는 게 좋다. 덜 익은 아보카도는 사과나 쌀과 함께 보관하면 후숙이 빠르다. 사용하고 남은 아보카도는 랩에 싼 뒤 지퍼백에 담아 냉동 보관하는 게 포인트. 이때 레몬즙을 뿌려두면 아보카도의 변색을 막을 수 있다. 반으로 잘라 씨를 제거해 과육을 파낸 다음 얇게 썰어 손질해 놓는다.
아보카도가 말랑해질 때 드시면 되고요. 그때 못 드시는 경우에는 냉동 보관해 두셨다가 드시면 됩니다.
명란은 겉껍질을 제거한 후 세로로 길게 칼집을 넣어준다. 이렇게 반으로 갈라 펼친 다음 숟가락으로 긁어 알만 발라주는데 껍질이 들어가면 식감이 떨어진다. 발라놓은 명란에 후추와 참기름 양념을 해주면 명란 준비 끝! 마지막으로 달걀 톡! 프라이 하나 완성하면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 준비 완료!
오늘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에 들어가는 명란젓을요, 막을 제거하시고 거기다가 후추와 참기름으로 비볐습니다. 막을 넣으시면 질기고 잘 비벼지지 않거든요. 혹시 매콤한 걸 좋아하시는 경우에는 청양고추를 다져 넣으셔도 맛있습니다.
넓적한 접시에 따끈한 밥 올리고 썰어놓은 아보카도 넉넉히 얹은 후 고소하게 양념해놓은 명란과 김가루 솔솔 뿌려주면 초간단 아보카도 명란 비빔밥 완성! 고소함 폭발, 매력 만점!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맛이 완성됐다.
잘 익은 아보카도는 그냥 드시면 고소한 맛에 드시는데요. 혹시 조금 심심하다 생각하실 때는 소금을 약간 뿌려서 드시면 고소한 맛이 더 올라갑니다.
영양도 챙기고 맛도 챙기고 고소한 아보카도와 짭조름한 명란이 만나 최고의 맛을 연출한다. 한눈에 보기에도 곱다 고와.